나도 좀 쉬고 싶은데? 라는 생각이, 왜냐면 제가 요새 진짜로 한 번도 못 쉬었어요. 계속 뭐 이렇게 작업하고 뭐 진짜 아버지랑 같이 촬영하고 또 드라마 촬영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뭐 누군가에 간섭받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 편하게 있는 그런 느낌? 아, 누군가. <laughs> 누군가.
그 누군가는 아니었을 텐데 제작진이 사진을 저렇게 띄워놓은 거네.
누군가.
아, 팩.
팩도 하고.
관리도 하고 잘하네. 혼자서 잘하네요, 태진아 씨. 아들 이렇게 혼자 있을 때 뭐 하는지 궁금했었죠? 예.
1일 1팩 한대요. 진짜요?
네, 1일 1팩.
그래서 피부가 저렇게 좋구나.
아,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, 또. 먹방 좋아하는구나, 먹방.
아, 근데 맛있는 거 틀어놓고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.
아, 맛있겠다.
근데 집에서 이렇게 쉬는 것도 쉬는 거예요. 예.
근데 솔직히 저는 이걸 더 좋아해요.
이게 제일 좋지.
아무것도 안 해요.
이게 제일 좋지.
어, 현진아. 어.
어디세요?
형 집이지. 저 이제 음악 같이 하는 동생.
파트너.
나 오늘 안 가는데?
오늘 오셔야 되는데요.
왜?
격하게 쉬고 싶었는데.
지금 해결이 안 나요, 지금.
야, 진짜 모처럼 지금 혼자 쉬고 있는데.
아버지 없을 때 또 이렇게 또 멋을 많이 내네. 예, 그죠?
아니, 뭔가.
까만 안경.
까만
까만 안경.
노래 때문에 일부러 더 안 쓰게 되죠?
진짜 못 써요.
이루가 까만 안경 썼네. 이러니까.
다 그렇게 해, 다 그렇게 해요. 이래야 되겠다.